안녕하세요. 수영 즐겁게 하자 수룬입니다. 오늘 영상은 평영발차기 원리, 평영킥 완전히 이해하기, 평영킥에 도움이 되는 스트레칭 영상입니다. 평영킥의 원리는 햄스트링 둔근, 고관절의 힘으로 종아리 안쪽, 발 안쪽 면적으로 물을 밀어내는 것이 원리입니다. 가장 기본은 킥차기 전 자세에서 무릎은 어깨 넓이, 뒤꿈치 간격은 어깨 넓이보다 넓은 것이 일반적이며 유연성이 부족하다면 무릎은 벌려주고 뒤꿈치 간격은 가깝게 해줘야 합니다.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기타지마 고스케 평영킥 영상 보면서 평영킥의 순서 설명드리겠습니다. 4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무릎과 발목의 힘을 빼고 무릎을 어깨 너비로 벌려줍니다. 두 번째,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가져오며 발목을 굽히며 발가락 방향을 바깥쪽으로 틀어줍니다. 세 번째, 추진력을 내는 구간으로서 고관절, 둔근, 햄스트링 힘을 이용해 무릎을 강하게 펴주며 종아리 안쪽, 발 안쪽 면적으로 물을 밀어냅니다. 이때 발목은 굽혀져 있어야 합니다. 평영발차기, 영어로는 whip kick이며 whip은 채찍을 의미합니다. 채찍처럼 잽싸고 강하게 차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무릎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가볍게. 네 번째, 굽힌 발목에 힘을 빼며 무릎과 발을 모아줍니다. 이 구간 또한 추진력을 내는 구간이고 저항을 최소로 만드는 구간이므로 하체를 가늘고 길게 만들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평영킥에 도움이 되는 스트레칭 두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내전근, 허벅지 안쪽 스트레칭. 양발 뒤꿈치를 엉덩이 쪽에 최대한 갖다 대고 허리를 숙여줍니다. 지그시 눌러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고관절 스트레칭. 어깨 넓이로 앉아, 어깨 넓이로 무릎 꿇고 앉아 종아리를 바깥쪽으로 빼내고 지그시 앉아줍니다. 앉고 일어날 때 쓰이는 관절을 최대한 자극해줍니다. 평영킥 원리, 평영킥에 도움되는 스트레칭 알아봤는데요. 항상 건강, 행복 수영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